오늘 저희가 퇴촌면 관음리부터 우산리에는 관산 왔어요. 관산. 네, 관산 오는데 이 시점은 여기 마을회관, 관음일이 마을회관에서 우측으로, 우측으로 여기 삼백 미터 올라오게 되면 산은 이게 백칠십칠 번지, 백칠십칠, 예, 또 백팔십삼 번지 찍고 오시면 돼요.
관산이요? 예. 응. 네. 백십칠 번지요? 백칠십칠.
그러면 여기 임도가 있어요.
음, 어, 예.
임도. 그래서 우리가 오늘 갈 거는 임도, 광주에서 이제 제가 뚫어놨는데 일 점 칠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삼 점 칠 킬로미터인데 우리가 한 군데만 갔다 올게요, 오늘은.
음. 네.
임도, 임도, 임도 저희 갔다 올 건데 올라가기 전에 이 꽃이 있어요.
예, 임도.
이게, 이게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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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임도는 사람이 다닐 수, 있, 차가 다닐 수 있는,
요 풀이 좀 제가 원래 봤는데 요게 이제 초복모, 그러니까 이제 꽃.
네.
아, 고마리.
고마리.
자, 한번 더 할까요?
우리가 돌마리가 아니라 고마리야.
아, 뜯어. 자, 예.
아,
요거는, 요 풀은 우리 이제 고마리라는 풀인데 이게 어디 쓰냐면 물의 자정 능력을 키워서 개천에 많이 나요.
예.
그래, 많아.
어, 물을
개천에 많았었어요.
이게,
깨끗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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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물을 정화시켜요.
음,
그리고 보면 저 여기 가면 이 가면,
고마리. 고마리.
음,
가면 똑같아 이게. 이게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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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방패처럼 이렇게 해서, 예,
어, 어. 아, 그러네. 방편에
음,
방패 역할.
진짜.
방패. 아, 방패하고 똑같이 생겼네?
오, 어, 이거 가만있어 봐.
예, 예. 그리고 요 풀은 항상 자기가, 자기가 잘했던 자리만 잘해요.
여기. 어, 이렇게. 이거 찍어봐.
음,
어, 어, 자기가 잘했던 자리만 잘해.
어.
침범을 안 해.
음.
그래서 고말, 고말이라는
고마리? 고마리.
고마리, 고마워서
풀이고요. 어, 고말이라는
어.
고마리, 이렇게.
풀이고, 어,
우리 동네가 돌마리거든. 그래서, 어.
음, 어,
하천, 하천 정화 능력이 아주 우수한 풀이에요, 이게.
음, 그러네.
예.
음,
이렇게 보면 이제 우리 저기 방패 역할, 방패 이렇게.
아, 뜨거. 음, 고마리.
음, 방패같이 진짜 생겼네요.
어, 방패도 방패 이렇게.
음, 음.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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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보면 이
뭐
지키도 잘
풀은, 어, 맞아.
소의 얼굴같이 생겼다고 또.
소의 얼굴처럼.
예, 예, 예.
소, 소.
그렇지.
응, 소의 얼굴같이. 그래서 이거 큰 거를 우리 대장님 얼굴을 보니까 똑같더라고.
어, 양쪽 귀 있는데, 이, 어, 어.
그래서 꽃도 이뻐요.
크기가 더 큰 거, 큰 거.
<laughs> 어, 그런 것도 있구나.
꽃도 이뻐, 이거.
어, 그게
응,
고마리, 고마리.
빨갛고,
응.
고마운 풀, 고마리에.
어, 고마리.
네.
우리는 돌마리. 이거 소리 듣지 말아요.
고마운 풀 고마리.
어디? 어, 고리장나무.
국수나무 나왔네. 국수나무. 얘가 국수나무예요. 잘리면 국수같이 하얀 게 보인다고 해서 국수나무라고 합니다.
모시풀이에요, 모시. 모시. 모시, 모시. 어, 이거 풀을 모시 만들었어.
예.
예. 요 꽃, 아시죠, 우리? 다. 망초대. 망초대, 망초대.
이게 왜 우리 그 뭐냐면 원래 일, 일 번 거예요, 일 번. 일 번 풀이에요.
근데 망초대라고 안 하고 개망초라고.
어, 개망초.
응, 응.
그래가지고 천팔백구십구 년에 우리가 경의선, 서울에서 인천까지 철도를 놨는데 철도 보면 밑에 보면 갱목이라고 레일 받치는 그 나무 사이에 이 씨가 들어왔어.
응. 어, 음. 아, 음,
그래가지고 경의선 안에 쫙 퍼지니까 그때 이제 우리가 저 천구백오 년에 일본하고 이제 러시아 전쟁 했잖아요.
음, 음,
천구백삼 년에. 천구백오 년에 을사조약 했잖아.
아, 맞아.
그때 그 시점에 이 꽃이 피니까
음, 음,
만국의 꽃이구만.
이게, 이게 들어와서 우리 나라를 먹기 위해서 일본에서 일부러 갖고 왔다 그래가지고 일본, 원래 일본 거예요.
음, 음.
귀화했어.
그러니까 귀화식물이라 그러죠, 이제.
그래서 우리나라는 저 망국, 저 풀마저 우리나라를 갖다가 점령해서 일본 놈들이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 할 때 이걸 갖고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개망초, 망초대라 그래, 망초대.
음, 음, 음.
그래서 일본 거예요, 귀화식물. 근데 이거 보면 이거 순우도 먹어요, 순우. 이게 올라오기 전에.
이게 나물이 맛있다는데?
나물 맛있어.
되게
어.
음,
맛있어요.
그래서 어, 망초대, 개망초꽃.
음.
묵나물이 맛있다 그러더라고.
예. 그런 전설이에요.
묵나물?
네.
네,
묵나물이 맛있대.
말려서, 말려서 먹는 거.
고맙습니다. 또 올라가세요.
삶아가지고.
근데 저게요, 피를 맑게 해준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망초대가.
아, 누리장나무지.
예, 예. 보면 누리자.
이거 꽃 피는 거는 그 수염, 큰 수염, 큰 수염 나물이라고, 큰 수염 나물.
큰 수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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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것도 먹어요. 예. 이거 이제, 예, 큰 수염 나물.
그, 어머, 그 전에 이거 했었는데.
근데 나물이에요?
예, 큰 수염 나물이라고 이거.
얘가 큰
큰
큰 수염.
수염?
예.
수염나무.
나물. 그냥, 그냥 큰 수염 나무예요?
큰 수염 나물. 예, 큰 수염. 예.
예쁘다.
이 꽃이 길어요.
어, 꽃,
음,
이렇게 해서.
꽃 예쁘다.
꽃, 꽃 이름도 좀 달아주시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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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을 것 같아.
꽃이 예쁘다.
큰 수염.
큰 수염 나물,
영생.
예, 나물. 큰 수염. 예, 예.
나물이죠.
아니,
나무?
큰 수염 나물.
나물,
물이네, 나물,
나물?
리을받침.
나물, 나물.
근데 조금 더 길은 거, 길었던 것 같은데, 이 이름이.
그냥 큰 수염 꽃. 이건 이제 계속 올라와요. 쭉 해서 여름에 큰 수염 꽃.
이름도 써주세요.
아.
어.
와, 오, 너무 멋지세요.
어쩌라고.
그거 왜 파세요, 근데? <laughs>
<laughs>
탐났어, 이거.
어, 어, 맞아, 맞아.
어.
저거 진짜. 어,
음.
대장님.
근데 대장님, 핑크꽃이 너무 예쁘네요.
예, 예, 예.
얘 이름이 뭘까요?
아, 요거는 이제 초본류인데, 이제, 그 우리가 뭐 감목이에요.
네.
그래서 뭐냐면 꽃 이름이 요거는 좀작살나무.
와. 좀 작살나무?
작살나무. 어, 어. 그래서 보면, 어, 그래서 보면, 예, 요 가지가 이렇게 세 개가 작살처럼 생겼어.
와, 작살? 표현이 이쁘네요.
이렇게.
아, 그렇게 꺾어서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마디가 세 개씩 지나.
와.
그래서 이 작살처럼 이렇게 됐다는 작살.
응, 응. 아, 그래서
이렇게. 어,
아, 작살 말하는 거구나.
자, 작살같이 생겨서 작살나무.
어. 그리고 꽃이 작아. 좀처럼 생겼다서.
아,
어,
어, 그래서 좀 작살나무.
좀처럼 생겼다고.
이 꽃도 오래가고
어.
어,
그럼 요거를 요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좋아해요. 음, 음,
이렇게 잎사, 가서 잎사귀를 좀 제거를 좀 해볼까요?
음. 작살처럼 성발이. 예, 예. 그래서 이 꽃도 오래가고 벌레들이 좋아해요.
어,
이, 이,
어.
어.
어, 작살나무.
그러니까 요렇게 생겼네요.
예. 예. 어, 작살처럼 이게
이렇게.
네, 예, 작살같이 생겼네요.
우리 고기 잡을 때 작살처럼.
아,
정말로.
그래서 꽃 이름이 좀
네.
어머머머머머머.
작살나무예요.
헉, 와,
아,
이 꽃 향기가 좋아가지고 벌들이 많이 와.
음,
음.
또 이거 열매가 익으면 이제 새들이 와서 짜먹어요.
음,
어,
짜먹어.
그럼 혹시
열매가, 어,
음,
관상수로도 쓰이나요?
어, 쓰이죠.
아.
근데 여긴 보통 잘 산에 대부분 다 좀 작잖아.
음. 그래서 작살같이 생겨서 작, 좀 작살나무.
좀, 좀 작다는 뜻이고.
이게 쓰 있어, 이렇게.
아.
음.
그리고 이걸로 옛날에 갈퀴 할 때 이걸 이, 이
그러면 이거는 신갈나무도 아니고 떡갈나무도 아니고 갈참나무.
갈참나무, 갈참 이거 마디가 이렇게 써요.
아.
그래서 옛날에, 그리고 이거 가을까지 이렇게 있어, 이거.
음. 예. 예.
낙엽도 커요. 그래서 옛날에 노, 저기 우리 갈퀴를 긁어서 할 때 이 나무는
예.
어,
도토리 열려요.
와,
응, 응.
어머머.
작아요, 작아.
신기해라. 귀여워.
아, 얘가 갈참나무라고요?
음, 응, 예,
어, 이거 여기 봐, 여기요.
어, 다섯
이것도 묵
음,
번째고.
쏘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있어요. 갈참나무.
아, 여기
어,
그리고 이 갈참나무 특징은
작게 열렸네요.
음.
이거는 흉년일 때, 날이, 어, 흉년들 때 이거 많이 열려.
아, 흉, 흉년 들 때.
음,
음,
왜냐면 자기 종족을 보존하기 위해서 특히 참나무류는
음,
많이 열렸네.
흉년일 때, 흉년일 때
흉년인가?
음.
모르지. 흉년 가능성도 있지.
많이 열려, 열매가. 어, 예, 흉년일 때.
갈참나무가 많이 열린다. 열매가.
왠지 비
예, 그래서
음,
맞고 봤으면 했는데 너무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여기 열매를 보고, 열매를 보고 그
음,
살기가 힘들어진 건 사실이잖아.
해에 흉년이다, 아니다, 이 편지.
음, 네.
그래서 보면 갈참나무가, 그리고 이거는 일 년에 한 번씩 열리고요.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게 그런 거야. 물가는 녹록한데 살기는 어려.
상수리하고 저기는 이 년에 한 번씩 열려.
음.
음, 이건 이 년에 한 번?
요거는 일 년에 한 번씩 열려. 일 년에 한 번씩 열려. 매년 열려, 매년.
일 년에 한 번?
예.
네네네네.
자, 오늘은 저희가 임도, 제가 맨날 뭐 임도, 숲길, 그다음에 운조를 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임도, 이천 원, 임도, 이천 원대 제가 뚫었어요.
음, 음, 음. 네. 음, 임도. 예.
여기 일 점 오 킬로미터.
아, 여기를요?
예. 그래서 임도 보면 포장을 해서 이 경사진 데는 포장을 하게 돼 있어요.
음. 네, 예, 예. 이거 몇 미터라고 그랬죠?
요거 폭은 삼 미터.
삼 미터.
그다음에 노리침은 사 미터. 그래서 보면 저렇게 우리가 이천오 년도에 우리 우리 산에서 한 거예요.
음, 음.
일 점 일사 킬로미터.
네.
사유림은 개인 거예요.
아, 사유림은 개인 거.
그래서 제가 했는데 여기 올라오면 이제 제가 뭘 심었냐면 여러분 잘 아는 우리가 이 메타세퀘어
매!
응?
이렇게 이걸 심었어요.
메타세콰이어.
이 메타세퀘어가 좋은 게 성장을 너무 빨리 해요.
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밤나무 벼다가 제가 만든 거예요, 이 길을.
능소화는 고목 하나 세워놓고 올라가게 하면 가장 운치가 있어.
그래서 이 길을 만들어서 한번, 임도가 좋은 게 차 다닐 수 있으면 사람 다닐 수 있어요.
마당.
그죠?
아,
그렇지.
여기 너무 잘 해놨어요.
입구나 이런 데.
그래서 오늘 임도 제가 왔는데 관음리 임도가 잘 돼 있어요, 지금.
예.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그늘도 만들어주고 또 와서 이제 뭐 저기 산에 가면 장비가 필요해요. 차가 올라가야 되니까 원래 차 다니는 도로를 만든 거예요.
그렇지. 음,
그래서 보면 여기 이제 제가 들어가는 입구를 제가 이렇게 이제 메타세퀘어, 능소화, 여기 등나무.
음. 아, 여기 이건 눈, 아, 진짜 거북, 거북의 손같이 생겼네, 얘가. 이게 거북 모시풀. 아, 그렇구나. 자, 쓰세요.
예. 자, 저희가 지금 나무 타고 올라가는 게 이게 담쟁이 덩굴이에요, 덩굴.
와, 담쟁이 덩굴 진짜.
요거, 요거. 예.
어머, 나무 하나를 그냥 다.
요게 이제 여기 겨울이 되면 이제 우리가 빨갛게 이거.
어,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보면 이제 포도과에 속해요. 그래서 타고 올라가는데 이거 전설이 있어, 전설.
예.
전설. 그리스로 우리가 가게 돼요. 그리스.
그리스?
그리스에 가면 히스톤이라는 처녀가 있었는데 예쁜 처녀가 있었어요. 다 처녀 때 지나왔잖아요, 다. 그래서 부모님 말을 아주 깍듯이 했어. 그래서 이제 결혼하기 전에 옆에 이제 청년이 살아서는 청년하고 이제 백년각을 맺었는데, 이런 약혼식 하는 날 전쟁에 가게 돼.
어머.
자기 그 남편 될 사람이 전쟁 가.
예.
그래가지고 전쟁 가서 싸우다가 죽었어.
음, 아유, 어떡해.
아이고, 세상에 불쌍해라.
죽으니까 이제 그러면서 부모님도 사망했어. 그러다 보니까 주위에서 이제 처녀한테 시집 와라.
예. 음.
처녀를 꼬시게 돼. 잠깐만.
음.
근데 이제 그래서 청혼 음악 들어오는데 이제 이 여자가 키스토가 이제 거절해, 거절. 나는 약혼녀가 있다.
음.
그래서 나는 그 내 남편의 그림자를 따라가겠다.
음. 약혼자가 있다죠?
응, 약, 약혼자, 약혼자.
약혼자가 있는 거지, 약혼녀가 아니라. 어, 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거절을 하면서 여자가 죽게 돼요.
아이고,
죽어요 또?
예, 죽으면서 남자에 있는 그림자.
응.
나는 나 남편을, 내 남편을 갖다가 죽을 때까지 사랑했다. 이제 그림자.
음.
그래서 이제 그 쉽게 말해서 약혼자의 그림자가 돼, 이 여자가. 그림자.
음. 어머머머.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 처녀가 넉이 깃든 나무예요, 이게.
아름답다.
그래서 처녀 덩굴나무라 그래요.
음.
처녀 덩굴나무. 덩굴.
그러면 이 덩굴나무는 다 처녀예요?
예, 예, 예.
어, 어, 아니, 확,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약혼 남자의 그림자인 풀이야.
음,
어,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꼭 나무에 붙어 있대.
아,
그러니까 딱
붙어. 어, 나무에 쫙 달라붙어.
아, 다음에 붙어야 돼.
아, 그림자처럼, 어머머머, 너무 아름답다.
그림자처럼 딱 달라, 어, 쫙 달라붙어가 쭉쭉 올라가게 돼.
예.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덩굴나무, 덩굴.
덩, 덩굴나무,
동굴로 마냐, 담쟁이
담쟁이 덩굴이라 그래요.
담쟁이
동굴이라
담쟁이 덩굴. 예.
덩굴나무,
그래, 우리나라.
외국말로는 처녀 덩굴.
어, 처녀 덩굴.
이렇게. 처녀 덩굴이라 그래요, 이거.
음, 네.
그래서 이게 그림자처럼 나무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서 그런 이제 전설이 있는 나무에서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이게 포도과인데 이게 무릎에 좋고 신경통에 좋대요.
어, 네네네네. 아, 그렇구나. 어,
그래서 담쟁이 덩굴 저희가 이제 했어요.
음, 네.
그래서 뭐 보스턴 아이비라 그러는데 보스턴 아이비라는 영어로 그래요. 그래서 보면 이 나무나 꽃도 다 뜻이 있고 이 담쟁이 덩굴.
음, 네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시스톤, 시스톤 처녀가 죽으면서 남편의 그림자처럼 딱 달라붙어 가지고 그래서 보면 이게 담쟁이 슬픈 사연이야.
오늘 좋은 거 배웠네요. 응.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담쟁이 덩굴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죽겠어, 아주.
음. 이제 이거 따먹는.
어디 가셨어?
음, 음, 맛있어.
이거 먹어야 돼.
세상에 이렇게 많을 수가 없어.
응.
와,
이건 만나기 힘들어요.
와.
이거는 진짜 이렇게 깨끗한 데서 만나긴 너무 어려워요.
귀한 거구나.
진짜, 아우, 너무 재밌다.
자, 요거 한 입 드셔보세요. 자,
나 먹으라고? 나만
어머,
네.
주면 어떡해.
아니.
요, 요거는 뭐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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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좀 봐라.
어머.
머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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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제가 뭐래요?
아, 걔가, 그게 머루래.
어머. 어머, 이뻐라.
아까 언니
어머머머.
몰라, 어머, 어머. 너무 예뻐.
머루랑 다래랑 먹고, 얄라리 얄라성.
뭐 그런 건가 봐. 응.
어머머머머머.
얄라이, 얄라이 성이야?
응, 응.
어머.
야, 이거 병원에 갔다 와야 되겠어.
먹고 가야지.
먹고 가.
보약인데.
어, 좋다. 이, 이런 게 산에 오는 거지, 뭐.
응, 그럼. 찍었어?
아, 어, 찍었어.
응, 응, 응. 아우, 너무 예뻐.
그냥 동영상으로만 찍었어, 지금. 아.
응, 응.
야, 산딸기 처음 봤어.
그래? 이렇게 많은 거 나도 처음 봐.
나도 이렇게 많은 거 오늘 처음 봤어.
저 아저씨들 다 자를 건데 이거.
어.
뱀딸기만 봤지.
음.
아우, 저기 좀 무서워서 못 가겠어, 저기. 그지?
응, 안 돼. 뱀, 뱀 있대.
음. 아, 좋다.
아이 언니.
저거 할 뻔했네, 이거. 진짜.
이제 그만 들어가. 뱀 있으면 어떡해.
잘릴 뻔했네.
뱀 없어요.
응?
이거 이제 저기, 이거 칠 거 아니에요.
그치.
근데 우리가 치기 전에
얼른 좋은 거야.
저 양반은 저기서 쉬고 있어.
어머. 가자, 그래도.
좋다.
건강해서.
저는 저렇게 박아놓는 거 엄청 좋아해요.
아, 산에 와서 보니까 이게 쌀이나무를 많이 봤는데요. 쌀이나무에 핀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쌀이나무는 어, 근데 이게 그 연기가 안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불을 피울 때 사용하고 뭐 이제 그런, 그래서 어, 쌀, 이 쌀이나무로 쌀이비를 만들어서 옛날에 어, 시골에서 많이 썼었죠. 예. 근데 쌀이나무가 생각보다 꽃이, 빨간 꽃이 굉장히 예쁘네요. 와, 근데 이 지금 관산에는요, 메사테콰이어 나무도 있고 쌀이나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걸 심어.
오떡니.
음,
그럼 요거는 이, 삼 년 되면 벼야 돼. 왜냐면 안에 옹이가 생겨가지고 원래 안에가 텅 빈단 말이야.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장롱, 시집갈 때,
그러니까.
음,
지금 말하면 이제 그 생활 가구, 딸 보내.
음,
옛날에
어.
그러니까 이십 년 만에 길러도 되는 거죠.
티비였지.
옛날에 일찍 시집 보냈잖아.
예, 이십 년 돼요. 예, 예, 예.
맞아.
그 남자는 소나무나 잣나무.
잣나무.
걔는 한 오십 년?
이거는 오십 년 돼야 피워.
음,
어, 관으로.
옛날에 우리가 오십 살까지 어려워. 그건 어디냐면 관짝,
그러니까 장수하라고.
응.
관.
음.
아, 관.
자기 죽을 때 관을 만들어.
Oh my God.
어, 본인의 간.
예, 소나무 관이 최고예요. 소나무에서 진이 나와.
지금도 비싸요,
음.
예, 그래서, 그래서 아들 나면 소나무나 이제 벽오동에 그 오동나무에 두 가지가 있죠, 우리가.
소나무가.
예? 오동나무에는 두 개 있어.
봉황?
봉황, 봉황, 봉, 암놈.
응. 응. 황은 황후.
황후, 황후는 암, 암 여자, 봉은 남자.
음. 음.
그래서 우리가 황후할 때 여자, 왕의 부인.
음. 음.
그래서 황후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
벽오동 그거 나오잖아.
예. 그래서 요거 이제 오동나무가 좋은 게 이게 잘 커요, 이게. 오동나무가. 사람 얼굴만 그렇지.
오동나무 꽃은 항상 하늘을 보고 자라면서
음, 색깔은 보라색이고.
음,
봉황이 와서 여기서 잠을 자요.
음.
음.
아.
그리고 아침에 대, 음,
근데 봉황이 정말 있는 새예요?
아니, 상상의 세계지,
네, 상상의 생물죠.
상상의 세계.
상상의 세계.
<laughs> 만들어내는 거야.
그리고 음, 여기서 자고 대나무 가서 이슬을 먹어.
다 만들어.
누가 그래요? 잘 잤다고.
대나무. 대나무 가서 이슬을 먹어.
<laughs>
저, 그냥 이야기, 이야기거리.
그래서 이거 이 붓나무. 네, 북, 네.
흰나무.
불나무, 불나무.
일기요, 북나무.
아, 얘가 북다 하는 북나무인데 가운데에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네요.
딸기 받으세요.
어머나, 어머나, 또 있어, 딸기.
이게 곤지암 천에 딸기가 한쪽에 있...
응. 이게 웬일이야, 오늘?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이고, 여기, 여기 또 이렇게 딸기가 너무너무 이렇게 막 산딸기가 땅으로 기면은 무슨 딸기? 아까?
뱀딸기,
뱀딸기.
뱀딸기. 그 다음에 땅 위로 솟아 있으면은 산딸기.
산딸기.
오,
뱀딸기가 피부, 피부에 좋대요, 피부.
야, 저기 딸기가.
뱀딸기도 먹을 수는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먹어요.
그쵸.
옛날에 많이 먹었어.
근데 많이 먹으면은 뭐 조금 약간 저거 한가 봐.
영희야, 비닐하우스에서 자라는 딸기는 무슨 딸기?
응?
비닐하우스에서 자라는 딸기는 무슨 딸기?
집 딸기.
응.
<laughs> 집 딸기.
아이고, 이렇게 많이.
마트 딸기.
<laughs>
<laughs>
맞아요. 거기가 마트 딸기.
우리가 사 먹으니까 마트 딸기.
응. 하지 마. 아, 이렇게 많은 딸기도 처음 봤다.
산딸기를 사다 심어야 되겠네. 그러게요. 이게 이걸 살짝 이렇게 따야 되는데 몰라가지고 못 이겼구나.
응, 왜?
아니, 자연 속에서 살았는데도 이렇게 나오면 좋아요?
근데 우리 집 우리 집 경치하고 또 틀리니까.
그러면,
음, 또 틀려서, 음,
네.
맞아.
마음이 놓이네, 내가. <laughs>
음. 옛날에 남한산성에 살 때 사람들이 남한산성 저기 뭐 가자고 막
아, 산에 올라왔다가 지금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내려가는 길에 산딸기를 너무너무 많이 만났어요.
밥 먹으러 가자고 그러면 나는 맨날 보는 다른 동네 정치가 다른 동네로 가자고.
땅 위를 기면은 뱀딸기, 솟아 올라 있으면은 산딸기.
어, 그렇다니까요.
오늘은 뱀딸기 말고 산딸기를 굉장히 많이 많이
아우, 여기가 성공하셨구나 이거 다 자르니까.
그 옛날에 거기 오정이 넘어가면은
많이 보았습니다.
예.
왜 돈 받는 데가 있었어. 아, 알아?
네, 맞아요, 맞아요.